어, 십오 스킬 포인트. 자, 이거 올렸으니까 여기서 스태미너 gain. 오케이. 스태미너 빨리 차는 거 찍었어요. 물. 오케이. 이거 치워야지. 먹는다 이러다가 씨. 치워놔야지. 이거 먹어. 어때, 배고프잖아. 먹고 빈 깡통. 오케이. 물 채우고 갑니다. 저, 저는 아직 집 짓는데 참가를 안 해서 모르겠어요. 이제 돌 캐고 나무 캐고 그래가지고. 근데 확실히 혼자 하는 것보다 훨씬 진행이 빠르네요. 역시 그 노동력의 진가가 드러나네요. 막. 돌. 몇 시지? 다섯 시, 여섯 시. 그리고 땅굴도 한번 파보고 싶었는데 그거 어떻게, 어떻게 하면 파고 들어갈 수가 있는 건가요? 해보고 싶긴 했는데. 아, 근데 그게 없잖아요. 불이, 불이 없어요, 불이. 맞아, 불이 없어요. 불을 켜야 되는데. 어, 뭐 보여요? 어떻게 들어가요? 음, 금방 나, 금방 나와요? 금방 안 나올 줄 알고 그냥 아무데나 심어버렸는데 오래 걸릴 줄 알고.
음. 근데 그 횃불이 토치가 짐승 그거 뭐지? 기름으로 만드는 그게 있어야 되잖아. 아무것도 없어. 아, 오래 걸리지만 그래도 집 근처에 심, 심어라. <coughs> 어, 오케이, 알겠습니다. 근데 여기 나무가 되게 많은, 많아서 여기 온 건데, 물도 있고, 옆에. 땅 어디서 팠나요? 아, 쓰레기통 있다. 아, 좋다. 쓰레기 여기다 다 갖다 버려야지. 그니까요, 짐승이 없어요, 이 동네가. 아, 망했어요, 그것 때문에. 한번 원정을 갔다 와야 돼요. 여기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에. 짐승이. 내일 갔다 와야지. 여기에 있지, 여기 있을 것, 요거, 여기에 있을 것 같아요. 뭐 소리 나는데? 어디서 파는, 어디서, 아하! 오메! 깜짝이야. 아, 밤에는 이렇게 작업을 하면 되는구나. 그러면 나는 이렇게 놓고, 끓이고, 잠깐만. 일단 대기. 일단 대기하고 만들게. 여기도 또 있네.
부어주시고, 약 다 넣고, 그 다음에 이거랑 어, 파이프, 그리고 나무랑 어, 어, 이십 개 하면 bellows 두 개 만들고, 이거 하나 더 만들면 되지. 지금 하나 더 만들면 되지. 아, 멍청하게. 세 개 만들면 되지, 세 개. 어? 이거, 이거 사다리 설치하면서 가는 거예요? 교회 아까 본 거 같은데? 교회에 비스무리한 거 있었어요. 아, 저 스킬 찍는 거 배웠습니다.
네. 네네.
스킬, 스킬 찍을 줄 알아요. 저 예전 같지 않아요. <laughs> 자, 토치. 토치가 아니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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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구해, 이거 두 개 했어요. 그 다음에 돌 잔뜩 있고, 파이프 있고, 클레이. 클레이 백 개. 백 개가 있나? 구매. 잠깐만, 정리. 아하, 이게 뭐랑 클레이가 없네요. 네네네. 클레이 백 개만 주시면 돼요. 이거 어떻게 올라와요? 그렇게 파면?
얘 좀 비켜줘야 되나? 오케이. 어, 됐어요. 이거, 이거 만들게요. 이걸로. 포지 두 개. Create. 오케이, 두 개. 일 분 사십, 사십일 초. 사다리 설치, 사다리 설치하면서 내려가시는 거예요? 아, 아, 사다리, 사다리. 그치, 그냥, 그냥 가면 죽으니까. 하나. 자, 여기. 아하. 여기 솥. 오케이. 집어넣고. 아, 이거 뭐야, 이거. 어우, 이거 천이, 천짜리가 있어. 놓고, 넣고, 여기도 솥단지 넣고, 꺼내고, 여섯 개. 오케이. 다섯 개. 아, 물 많다. 화살요? 네. 여기 넣을게요. 창고에 넣었어요. 그래. 오케이. 백 개.
아, 이거 직접 넣어도 되는구나. 저걸 스크랩해서 가져올 필요가 없네요. 저 빨간 광석을. 어. 아, 스크랩. 스크랩하면 안 되는구나. 제가 몰랐어요. 계속, 계속 그랬어요. 스크랩을. 계속 했어요. 어, 뭐, 뭘. 이런, 씨. 그러면 여기서 이제 도구 레벨을, 도구 레벨을 올려요. 어, 이거 하지 말라 그랬지. 아, 그렇지. 이거를 여기 넣어요. 여기 또 있는데? 이거. 이것도 여기 넣어요. 파이어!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건가요? 엠빌. 하나 빼자. 백 개만. 이걸 넣지 말라고요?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요렇게. 오케이, 오케이. 닭털 어디냐, 닭. 좀비 소리다. 이리 와라. 어, 이런 식으로.